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천 인사이드입니다. 금천을 바꾸는 시간, 이른바 금바시라고 불리는 목요특강은 금천구에서 구민들의 인문학적 소양을 위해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진행해오고 있는 사업입니다. 올해는 내 삶을 바꾸는 마을 민주주의라는 주제로 강연이 펼쳐져 많은 구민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올해 목요특강 금바시는 민주시민성 함양을 통한 주민자치, 민주시민으로서의 자율적이고 능동적인 자질과 참여의식 고양, 사회공동체에서 합리적인 사고와 비판을 할 수 있는 시민의식 고취, 미래사회의 주인공으로서 자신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강연으로 준비됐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마음과 몸을 자유롭게 하는 주민 참여적 강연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구 관계자는 이번 특강이 민주주의라는 거대 담론을 주민이 쉽게 접근하고 이해할 수 있는 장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오는 유월 이십삼일부터 칠월 이십일일까지 매주 목요일 금천구청에서 총 육 회 열리는 금바시 특강은 금천구청 교육포털 사이트에서 선착순으로 신청 또는 현장 접수 후 입장이 가능하며 수강료는 무료입니다. 여름 휴가철이 다가오면서 주위에 몸매 관리에 신경 쓰시는 분들 요즘 부쩍 늘었죠? 요즘 영국에서는 세 가지 다이어트 방법이 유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다크초콜릿, 녹차 등 시르투인 성분의 음식을 먹는 서트푸드 다이어트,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한 두부나 견과류 등을 먹는 채식 다이어트, 몸에 건강한 음식만 먹는 언정크 다이어트가 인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각자 자신에게 맞는 다이어트 비법으로 아름답고 건강한 여름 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금천 인사이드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